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휴일입니다. 오늘 어 이제 밥을 먹고 오늘 온 가족이 미용실에 가요. 마침 남자분들도 머리를 할 때가 됐고 우리 여자들도, 저는 이제 뿌리펌이랑 우리 나린이는 그 매직을 할 때가 돼서 막 엄청 꼬불거리거든요, 곱슬이라. 마침 그래서 내 가족이 다 한 미용실에 가가지고 오늘 머리를 좀 해볼 작정입니다. 밥을 먹고 가서 오늘 메뉴는 된장찌개를 끓여볼까 해요. 여기 된장찌개 재료들이랑 그리고 샐러드, 반찬 이거 산 거, 아, 이렇게 재료들 꺼냈고요. 아니, 이거 수술했다고 잘 먹고 잘 자고 운동 금지하셨거든요, 선생님께서. 그래가지고 운동을 안 했더니 뱃살이 막 나오고 엉덩이는 나와야 되는데 들어가고 <laughs> 막 이래가지고 다시 좀 샐러드를 먹으려고 해요. 아, 그리고 이거 김, 이거 제가 구운 건데, 하, 우리 가족들 정말 제가 구운 김만 먹으려고 해가지고 한 삼백 장은 구운 것 같아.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위기에 빠졌습니다. 된장찌개가 끓고 있는 사이에 이 잘라야 되는 대파가 산더미 같이 <laughs> 쌓여 있어요, 지금. 제가 파를 사가지고 바로바로 다 못 먹잖아요. 주부, 주부분들 그러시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지퍼백에 넣어가지고 냉동실에 보관하면 되게 오래 먹을 수 있고 요리할 때마다 파 안 썰어도 돼가지고 되게 편하거든요. 원래는 이거 오빠가 해줬었거든요. 요즘에 좀 많이 바쁘신가 봐요. 안 해줘. 그래가지고 하는데 이게 처음엔 괜찮은데 이게 한 절반 정도 하고 나면 너무 눈이 매워서 위기예요, 지금. 이렇게 다 먹으면 돼. 와, 이거 엄청 많이 했어요. 이거 엄청 오래 먹겠는데? 든든합니다, 여러분. 이거 해놓으면 든든하지 않아요? 나만 그런가? 아, 눈물. 가족들아, 보고 있니? 내가 이렇게 당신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밥을 하고 있단다.
응.
여러분, 나린이 내려와서 밥 먹고 있는데 <laughs> 찍으려고 그랬더니 자기 얼굴 이상하다고 찍지 말라. 네 얼굴 완전 완벽하게 가렸어, 지금.
아빠.
완벽하게 가렸어. 아무튼 나린이 먹고 있고요. 다린이는 과외해가지고 미리 혼자 먹었어요. 그리고 뭐 토니님 도 먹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많이 찍어도 돼요. 괜찮아요. 저는 상태 좋아요.
봐봐. 별로 안 좋은데.
안 좋아요?
어.
응.
<laughs> 오빠도 가려줄까?
제, 죄송합니다. 응.
맛있게 먹겠습니다.
응.
나 울면서 했어.
응?
울면서 밥했어.
왜요?
그거 다 찍고 나니까 파 잘랐거든.
응. 응.
눈물이 막 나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여기 이렇게 막 번져 있는 것도 모르고 그 다음에 찍었더라.
응. 음, 재밌겠네.
맛있다, 풀떼기.
가지 좀 드셔보세요.
안 먹어.
켄씨. 왜요?
가지 맛없어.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편식하고 그러세요?
가지 튀김은 맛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볶은 건 별로야.
드세요.
맛이 없어.
빨리, 빨리 드세요.
나 이렇게 물컹물컹한 식감을 되게 안 좋아해요. 좋아하는 오빠 드세요.
편식합니다, 이제.
<laughs>
네.
아, 다들 돼지인가 봐요. 와, 지금 밥 방금 먹었거든요? 그리고 여기 아직 치우지도 않았어요. 다 먹지도 않았어. 마지막 숟가락 뜰 땐가? 뭐 먹을 것도 없나? 이러는 거. 아니, 무슨, 왜 그래? 토스트를 만들게요. 이러니까 제가 살이 안 찌냐고요. 같이 먹게 된다니까? 아우, 진짜로. 왠지 오늘 만만치 않은 휴일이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파 때문이 아니라 진짜로 눈물 흘리게 생겼는데? 자, 손님들 토스트 나왔습니다. 가지고 가십시오. 어, 머리 빗고 왔네요, 아가씨. <laughs> 이상하다더니.
이거 아빠, 아빠가 안 가지고.
아, 가져가! 거 앉아서 뭐해?
아니, 일어난 김에 갖다 줘요.
아, 커피 내리고 있잖아요. 어, 얜 또 뭐야? 어, 오늘 다린이 첫 등장. 와! 우리 다린이가 솜씨가 좋아. 저기 여기 레스토랑이세요? <laughs> 여기 토스트를. 얘 봐, 우리 나린이 얼마나 털털해. 종이컵에 이렇게. 자, 이거 여기는 길거리 토스트고 여기 무슨 레스토랑 토스트인가 봐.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누가 토니 주니어 아니랄까 봐. 얘도 보고 똑같이 따라해. <laughs> 똑같이 나이프로.
나 아니다,
고급스럽네.
뭐라는 거야? 고급스러워. 다린이 고급스러워? 맛있네.
네가 해주는 음식은 언제나 맛있어.
음. 뭐야? <laughs> 민망해. 하이파이브, 엄지 하이파이브 하라 그래.
응.
저희 미용실 도착했습니다. 자, 나린이 우리 곱슬기 없애기 위해 매직할 때가 훨씬 지났는데 이제서 왔습니다. 화이팅! 너는 좀 천천히 와도 되는데 아빠랑 왜 먼저 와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응. 아빠랑 단둘이 있으면 어떡해?
왜 어색해? <laughs> 뭐가 어색해, 아빠인데?
그리고 뭐 같이 있니? 넌 네 방에 있을 건데? 어머나! <laughs> 뭐가 어색한지 궁금하네. 자, 우리 다린이 차례. 손님 어떤 거 원하세요?
영 점 영영영영영일 센티미터만 앞머리 자르는 거.
그럴 건 왜 왔어? 잘 잘라주세요, 선생님. <laughs> 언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여기서 또 만나네요?
여기서 만나네요.
네, 그거 아까 토스트 아줌마 아니에요?
<laughs> 진짜.
토스트 아줌마. 어제 여기 또 만나요? 머리 하러 오셨나봐요.
머리, 머리 예쁘게 하세요. 왜요?
잠깐만요.
지금 머리 하다가 상태가 안 좋아요.
네. 머리 좀 내려봐요.
싫어요.
왜요?
하지 마요. 여러분, 저희 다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 일곱 시 삼십이 분. 우리 여기 몇 시였죠? 세 시 반에 왔는데 장난 아니에요. 네 시간 걸렸고요. 자, 제 머리 이거 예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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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나린이 봐봐. 어, 나린이 완전 차분해졌어. 자, 우리 다린이도 깔끔해졌습니다. 아빠 어디 갔어? 아빠 가버렸어? 아이 진짜. 자, 그럼 우리 토니님의 머리는 집에 가서 보도록 할게요. 어, 가벼워. <laughs> 미용실 오기 전엔 평범하고 들어와서 못생겨지고 나갈 땐 이렇게 예뻐져요. 안녕히 계셨어요?
멋있나요?
<laughs> 봐봐요.
네? 머리가 산뜻해졌어요.
머리 누, 그냥 누워 계셨어요?
네?
누워 계셨냐고요?
아니요, 기대 있었는데요.
<laughs> 아까 미용실에서 나갈 때 모습이 아닌데? 예쁘다. 깔끔하네.
그나저나 당신은 나갈 때랑 지금이랑 똑같은데 뭐가 틀려요?
응. 안 똑같아.
네?
좀 제발 그러지 마.
어디, 어디가 틀린 거예요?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볼륨 넣었지? 앞머리, 앞머리 펌했지?
아, 요거, 요거, 이거, 이거, 이거.
요거 했지? 애교머리 펌했지? 오빠 자꾸만 내가 머리 할 때마다 그럼 내가 똑당해.
아니, 볼륨이 들어가려면은 이렇게 해서 한 이, 이 정도는 이렇게 튀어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아니 뭐 하는 짓이야! 그리고 그 뭐지 클리닉 했지. 머릿결 좋아지는.
머리 클리닉? 클리닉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모르면은 가세요.
네.
밥 먹자.
고생하셨어요. 아, 먹어야죠. 밥 배고파.
배고파. <laughs> 진짜 쓰러질 것 같아.
배고파, 배고파. 빨리 밥 빨리 하세요.
어디가 밥 가지러 가?
네, 밥 가지고 가요.
어머나.
왜?
너무 배고팠나 봐.
왜?
거의 다 먹어가는데 이제서 가-
응? 왜?
까먹고 있었어요, 찍는 거.
메뉴 뭐 시켰는지 아시려나?
안 보여드렸는데 모르죠? 이거 오게요.
음.
쭈꾸미. 보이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먹던 거 보여줘서. 쭈꾸미 찜.
쭈꾸미 우삼겹.
아니야. 어, 쭈꾸미 우삼겹 찜.
음.
맛있습니다. 아무튼. 애들은 벌써 먹고 올라갔어. 우리도 다 먹어가.
아구탕 비슷해, 아구탕.
아구 찜이겠죠.
어, 아구찜. 응.
자, 이제 방에 들어왔고요. 오늘 토니님이랑 우리 나리의 다린이가 많이 출연을 해가지고 꼭 토깽이네 같았습니다. 그치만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제 일상에 제 인생에 빼놓을 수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laughs> 휴일이잖아요. 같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무튼 저한테 오늘 아주 아주 힘들었습니다. 전 미용실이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정말 너무 힘들어. 한번 가면 진짜 진이 다 빠져서 오거든요. 그래도 할 건 해야죠. 오늘 제가 모공 스페셜 케어를 하는 날이에요. 모공 관리, 요즘에 제가 모공 관리 진심인데 이게 모공 관리가 어, 피부 관리의 끝판왕인 거 아세요, 여러분? 여드름만 빼고 다 있어요. 모공 넓지, 여기 막 기미 같은 거 잡티 있지, 요철 있지, 이것들을 다 막 뭐부터 케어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미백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미백 케어를 중점적으로 했었는데 그게 틀렸던 거예요. 근데 모공 관리는요, 제가 모공 관리를 왜 끝판왕이라고 하냐면 정말 정말 관리하기 어려워요. 모공을 하려면 탄력, 그리고 수분, 뭐 안 해야 되는 관리가 없어. 모공을 케어하려면 다 해줘야 되거든요. 모공은 일단 비워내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여러분? 이게 막 뭐 바른다고 비워 안에 있는 블랙헤드나 뭐 피지, whitehead 이런 거 제거 없이 그냥 뭔가를 바른다고 해서 모공이 절대 줄어들지 않아요. 절대 좋아지지 않아요. 클렌징을 무조건 기본인 거고, 이제 스페셜 케어는 여기 이제 노, 오일로 녹여가지고 피지 싹 걷어내고 그 안에 수분을 채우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런 스페셜 케어가 있어요. 아무튼 오늘 저는 그것 좀 하고 자려고 합니다. 근데 그 케어까지 보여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거예요, 아마. 그래서 대충 요 정도만 하고 저는 잘 거예요, 여러분. 혹시 궁금하시면 나중에 제가 모공 케어하는 영상은 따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아, 나 꼭 이렇게 이마를 까고 인사했어야 되는 건가? <laughs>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전 관리하러 가요.